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지금 아니다. 시-, 다시 할게요. 네, 십 분 동안 자기 전에 운동을 할 거고요. 어, 제가 옛날에는 나름 그래도 건장한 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그 겨울에 많이 쉬고 놀다가 보니까, 어, 살이 많이 쪘어요. 그래서 매일매일 십 분 하는 것을 뭔가, 어, 의무적으로 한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기 위해 매일매일 유튜브에 올리려고 해요. 뭐 아침이 됐든 저녁이 됐든 어쨌든 십 분 동안 운동할 거고, 입 터는 순간 벌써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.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팔굽혀펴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저처럼 빠른 템포로 빠르게 해주셔도 되고, 뭐 집중을 한다고 천천히 해주셔도 되는데, 사실은 이것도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, 운동 안 하시는 분보다는 지금 저처럼 운동을 하는 분이 어, 어, 굉장히, 어, 어, 굉장히 일 단계를 하겠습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아, 옛날에는 제가 한 번 할 때마다, 어, 최소 육십 개씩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었는데, 오랜만에 운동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집중도 잘 안 되고 어렵네요. 지금 팔 분 삼십 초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삼십 개만 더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저처럼 엎드린 상태에서 충분한 호흡을 해주시고 나머지 열 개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찌됐든 처음에 설정한 목표의 개수를 하기 위해서 엎드려서 최대한 이 긴장감이 풀리지 않은 상태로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저는, 어, 팔이 얇기 때문에 이두 운동을 같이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, 열 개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가 이 혼자 찍는 거였지만 어, 여러분들한테 자극이 될까 싶어서 매일매일 찍는 거고, 그리고 이게 사람이 이게 변화하는 모습이 매일매일 매일 거울로 보면 잘 안 느껴지는데 이 아주 영상을 통해서 또 하나의 스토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뭔가 성장했다는 그런 변화도 있는 게 너무 기뻐서 영상도 찍는 겁니다. 사실 제가 지금 운동하면서 무슨 얘기 하는지 한 개도 모르겠어요. 일단은 또 한번 발표해 가겠습니다. 와, 옛날에 잘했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스무 개 했습니다. 다섯 개만 더. 하나, 둘, 셋. 지금 제가 스물다섯 개, 서른 개 하는 것만 해도 이렇게 벅찬데 일주일, 아니 한 달 뒤에는 제가 엄청나게 잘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짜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두와 이두를 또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지금 오 분 남았고요. 사실 영상 찍는 중에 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운동을 집중해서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서 혼자 하면 느슨하게 하는 것도 있고 저는 잘 집중이 안 되는데, 어쨌든 이 영상에 내가 조금이라도 많이 하는 모습, 조금이라도 잘하는 모습을 담기 위해서 나 스스로도 긴장하고 신경 쓰고 있다. 그러다 보니까 펌핑 효과가 너무 좋다. 그리고 사 분 삼십 초 달리고 있을 동안 팔도 푸시업을 하는데, 이번에 푸시업 같은 경우에는 안가슴, 아, 가슴을 이제 모아주기보다는 안에 가슴을 발달시키기 위해서, 어, 바 하나 접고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짜준다는 느낌으로 넷 쭉 짜주고, 다섯 쭉 짜주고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가슴을 쫙, 쫙 안에, 안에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이 안가슴이 검, 엄청 잘 먹더라고요. 하는 순간 삼 분 사십 초를 달리고 있습니다. 다섯 개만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개 한다는 거 페이크. 두 개만 더. 하나, 둘. 어쨌든 운동이란 거는 나 자신을 속여야 돼요. 내가 다섯 개를 한다고 마음을 먹었지만 두 개를 더 한다고 머리에 생각을 하고 일곱 개를 하는 순간 한 개를 더 해주면 엄청나게 운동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벌써 팔에 펌핑이 많이 오고 있고 가슴도 충분히 펌핑이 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땀을 흘리고 있어요. 네, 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두 운동 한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뭐 어찌됐든 운동은 뭐 바른 자세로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나라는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나의 근육을 발달시키는 것도 있지만 어, 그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사실은 유산소에도 가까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살이 빠진다는 게 장점입니다. 사실 제가 식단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식단이 잘 안 되는 것 같고요. 식단이 안 되면 그만큼 운동을 더 많이 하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슬슬 이 가벼운 무게도 어, 여러 번 하다 보니까 펌핑이 잘 오고 있고요. 네, 펌핑이 잘 오고 있고 이번 이십 초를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안가슴 운동을 한 세트만 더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둘, 셋, 넷, 다섯. 모든 운동은 십 분 단위로 제가 할 거고, 지금 생각보다 쉬는 시간 짧게 없게 없게 가기 때문에 굉장히 운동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없을 수도 있어요. 왜? 저는 운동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. 혹시나 이런 것을 잘 아시고 도움을 주신 분들은 꼭 댓글로 아 이런 자세보다 저런 자세, 아니 동영상 링크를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겠습니다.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이두 운동 한번 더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 아, 안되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한순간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은 간단하게 제가 오십 초만 활용한 다음에 팔굽혀펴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머지 십 초는 제가 마무리 멘트 및 물 마시는 시간으로 쓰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열다섯 개가 왜 힘든지, 왜 열다섯 개밖에 못하는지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. 저도 운동 오늘 이 일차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앞으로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십 초 남았고요. 마지막으로 물을 먹고 끝내겠습니다. 항상 운동 후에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. 아, 십 분 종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.